근데 이게 지금 제가 무게를 이렇게 사실 사 그램, 팔 그램씩 막 올리고 있는데 그렇게 사실 하면 안 돼요. 다쳐서. 진짜로 하실 때는 일 그램, 이 그램씩 올려도 느낌이 되게 많이 달라요. 근데 저는 제 어깨가, 제 몸이 얼마나 라켓이 무거운지, 그러니까 내 limit을 알아요. 그러니까 그거보다 더 무거우면 팔이 이제 무리가 오는 거예요. 그걸, 그걸 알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올리는 거지, 그냥, 어, 일반 분들은 이거를 그냥 한 번에 막 사 그램씩, 팔 그램씩 올리시면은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절대로 이렇게 올리면 안 돼요. 제가 지금 하는 것처럼. 지금 이건 제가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 진짜 처음에 하실 때는 영 점 오 그램씩 붙이면서 하시, 하시던지 일 그램, 이 그램씩 올려야 돼요. 근데 이 그램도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그거를 아시고, 어, 그냥 한 번에 많이 올리시면 안 돼요.
It's good stuff, baby. It's good stuff.
제가 그때 얘기했던 이 가죽 그립을 떼고, 제가 가죽 그립 감을 안 좋아해서 가죽 그립을 떼고, 내 예상이 맞다면은 이 가죽 그립 때문에 안 맞는 거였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열다섯 개, 열다섯 개, 열다섯 개.
불어난 건 밸런스는 그대로 두는 게 아니네요. 거기
밸런스? 아니, 어, 아니지. 내가 좋아하는 밸런스가 있으니까. 내, 내 생각에는 그때 안 좋았던 이유가 라켓이 이렇게 흔들렸어.
음,
근데 그게 가죽 그립 때문에 그래. 공이 미끄러지는 느낌하고. 내 생각에는. 그래서
쿠션 그립으로 바꾸시려고요?
쿠션 그립으로 그냥 그대로 원래 있던 그립으로 하는데 여기다 납만 붙이는 거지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이것만 감으면 끝. 일단은 그립에만 더 해보게. 그립에만 십오 그램. 진짜 준비 진짜 많이 했는데. 준비의 연속이야. <laughs> 계속 준비하고 있어. 없어 쉴 시간이. 어제는 진짜 어, 몇, 진짜 몇 주 동안, 아니 며칠 동안 잠을 너무 못 자가지고 그거 박스랑 그런 거 다 하느라고.
예. 예.
그래서 며칠, 며칠 동안 잠을 너무 못 자가지고 어제도 박스 더 만들어야 되는데 다시 또 수요일 날 배송하려면은, 그러니까 판매를 이 차 판매를 수요일 날 다시 하려고 그러는데 그걸, 그거 이제 바로바로 이제 배송 되게 하려면은 이 지금서부터 이제 박스 또 만들어야 되는데 어제도 딱 박스 한 삼백 개가 삼백 개 갖다가 만들, 만들기 시작했는데 아, 도저히 안 되겠어.
수요일 날,
너무 피곤하더라고.
어, 그래서 어제는 기절하셨어요.
그래서 어, 어제는 완전 기절했어. 오케이. 그리고 그립. 아, 그립은 이거 쓰던 거 써야 되겠다. <laughs> 에이, 새 그립 쓰자. 아휴,
기분상.
기분상. 무게는 아마 똑같을 거야 지금. 근데 잘 모르겠어. 아직 해봐야 돼. 재봐야 돼. 쿠션 그립 때문에 그런 것 같아. 분명히 쿠션 그립 때문에 그럴 거야. 이렇게 삼백삼십삼, 삼백, 삼삼삼이에요 지금. 삼삼이 뭐 왔다 갔다 하는데 여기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 팔, 구, 십육, 십육 그램 더하면은 딱 삼백오십 정도 나와. 오케이, 됐어.
그럼 삼백오십.
일단은 헤드에 안 붙이고, 헤드에 안 붙이고 일단 그립에만 지금 밸런스 맞춰놨으니까, 어... 지금 seven points headlight. 오케이. 그럼 일단 또 제가 쳐보고 또 알려드릴게요, 어떤지.
오케이. 자, 그러면은 제가 가죽 그립 떼고 쿠션 그립으로 이제 하는 거를 이제 얘기했었는데 지금 쿠션 그립으로 해서 되게 감이 좋아요 지금. 그래서 지금 그 무게랑 일단 밸런스를 재고 무게랑 무게를 재고 삼, 삼, 이. 그리고 밸런스는 지금 밸런스는 자, 보면은 사, 오, 육, 칠, 한 칠 points head light네요. 칠, 오케이. 일단 칠 points head light고 이거 영상 봤어? 다 봤어? 되게 길, 되게 길어. <laughs> 그러니까 어 일단 칠 points head light니까 이렇게 일, 이, 삼, 사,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두 번째 줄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붙인 거예요. 지금 삼백사십이에요. 지금은 삼백사십. 여기 위에 여덟 개, 그러니까 네 개, 네 개씩 붙이고 여기 아래는 그때 열한 개인가? 뭐 열한 개죠? 열한 개 붙였어요. 풀리지 않았어. 공 다르지? 엄청 묵직하지 않아?
네. 더, 더 많이 튀네요.
그지? 아, 어우 야. 퍼펙트. 어, 발자국 너무 좋아. 너무 높지도 않고 너무 낮지도 않고. 어우 야. 어, 감, 어, 스핀이. 야. 나 근데 이거 써도 되겠네. 프로는 에이틴 턴이랑 맥스라서 되게 어려울 것 같아요.
어, 오, 너무 그런지 라켓인지 소리가 소리가 너무 좋아. 소리가 너무 좋아. 오케이, 조금 더 높여볼게. 일단 만족스러워요. 그러니까 만족스러우니까 일단은 제가 조금 더 무게를 올려서 다시 또 쳐볼게요.